안녕하세요. 백마왕티비의 복싱장 아는 형 백마왕입니다. 이전 편에 촬영했던 영상들을 편집하고 다시 확인해 본 결과 저의 생각과 영상에서 비춰지는 모습이 너무나 상이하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로 인해 전 엄청난 충격으로 어, 피부과를 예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조금 더 어려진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한 저의 고육 책임을 알아주셨으면 바라겠습니다. 어, 이번 화에서 말, 주제는 일단 두 가지 스파링 사례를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파링 영상의 두 가지 예를 보면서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처음 하신 분은 좀 소극적이 돼서 아무것도 못 하셨던 분이에요.
다리 잘 쓴다 생각해요. 많이 흔들어, 많이 뛰고 얼굴 안 만지잖아요.
어, 상대방이 있을 때 자기가 배웠던 거, one, two, 스텝, 기본적인 것들은 다 자기가 어, 배웠던 대로 다 써보고 내려오셔야 돼요.
하지 마세요. 다리 맞아요, 진짜.
스파링에서는.
다리만 막으면 돼요, 다리만. 같이 쳐야죠, 같이. 그렇죠. 같이 쳐요, 같이. 힘있게, 힘있게. 돌아 나와야지, 빨리 나와야지. 빨리 돌아와요, 돌아봐, 돌아봐. 세게 쳐, 세게 쳐. 괜찮아. 다리 괜찮아. 쳐봐요. 쳐봐. 겁먹지 말고 쳐봐. 괜찮아. 근데 못 치세요. 오른팔로 주세요. 빨리빨리 도망가요. 칠 때 임팩트. 쳐야지! 코너에 쓸 거야. 그래서 높게 치세요. 위험, 위험. 네, 힘있게 쳐봐요. 괜찮아.
여기 보시면 사이드 스텝, 스텝, one, two 지금 다 잘하고 있거든요. 배운 거를 그대로 다 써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맞아주면서 어, 더 들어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빨리빨리 물러나야 돼요.
자신보다 무거운 상대를 대할 때 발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발을 최대한 잘 써서 스텝을, 스텝을 옮기는 것도 되게 좋아요. 사이드 스텝도 되게 좋고, 쫓아가면서 계속 체력을 빼기 위해서 쫓아가고 있고요. 처음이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아 저게 뭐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런 행동도 되게 잘하는 거예요. 지금 처음 올라간 사람 치고는 되게 잘하는 거예요.
너 나오면 이제 여기서 구분해서 여기 여기서 해야 돼요. 그냥 커버리면 사이드 스텝, 네, one two. 괜찮아요.
자, 이제 체력이 다 됐어요. 일 라운드에서. 이게 처음에 느끼고 내려오는 거거든요. 보통은. 한 개 깨우치고 내려오는 게 있다면 아, 체력 운동이 꼭 필요하구나 이거거든요. 이 주먹도 얼마 뽑지 않고 뭐가 그렇게 힘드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있을 텐데 스파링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링에 올라가서 주먹 뽑는 게 생각보다 되게, 되게 힘들어요.
마음에 들었던 친구예요. 자, 영상 보고 오셨는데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적극적인 자세로 자기가 배운 걸 기본 스텝 원, 투 전부 다 쓰고 온다는 생각으로, 주먹을 한 번이라도 더 뻗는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스파링을 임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몇 번 하다 보면 자신만이 생각하게 되는 것들이 생겨요. 그런 것들이 모아져서 노하우가 되는 거겠죠? 두 번째, 스파링에서 내려오신 다음에 아마 느끼실 거예요. 일 라운드만 돼도 헉헉거리거든요. 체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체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아마추어에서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아마추어 싸움에서는 기술이 아니라 체력으로 승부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내려와서는 체력 훈련을 중점을 둬야 돼요. 기본 이 생체가 이 라운드거든요. 그래서 이 라운드에 풀파로 싸우, 싸우기 위해서는 육 라운드, 팔 라운드를 소화해낼 수 있어야 그 이 라운드를 풀 파워로 싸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체력 운동을 많이 하시면 좋겠고요. 이 점 꼭 유념해 주시고 앞으로 브이로그라든지 기타 다른 영상으로 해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